1시 자가지고 12시잖아.
가고 있어요. 응.
됩니다. 와, 찝차 탔어요, 찝차. 우와, 짱 신기해. 우와, 별이 영상에 보여.
진짜 버스 옵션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차 타가 했더니 차가.
응. 응.
보이진 않지만 우리 지프 투어를 하러 가고 있어요. <laughs> 잘 갔다 오겠습니다.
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나와가는 것 같아요.
와, 대박이야, 대박이야.
그냥 돌바닥이야, 돌바닥. 가능하지.
가능하지.
이 정도면?
이.
어, 다리가 너무.
우와.
도착, 드디어 도착. 진짜 짱 많아요.
많아요. 잘 괜찮아요? 우와. 우와. 저기 올라올 수 있겠어?
어, 갈 수 있어. 안녕.
안녕.
도착했고요.
도착했어요.
우리의 지프도.
오,
오, 잘 보여, 잘 보여.
잘 보여.
해가 곧 뜰 것 같아요.
될 것 같아요.
와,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금방. 아, 비.
아, 해가 뜨고 있어요. 지프차 너무 예뻐요. 담요도 주시고, 샌드위치랑 커피도 주시고, 아, 맞아.
샌드위치는 안 달라고 했어요.
커피도 주시고,
뭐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.
아,
아, 올리브.
어때?
아유.
아유.
<laughs> 안 되겠다, 이거. 안녕.
오, 해가 떴어요.
안녕. 안녕하세요.
사진은 정말 열심히 찍어주세요.
맞아요.
저렇게 독사진을 찍어주십니다. 아, 지프투어 너무. 맞아, 싹 비은 거.
싹 비었어. 우와. 우와, 태양이 엄청 커 보여.
그치?
어.
몇 시야? 6시 반.
자기야.
아, 그러네.
헬스케졌어. 그치?
우리.
응. 엄청
그네. 이제 내려갑니다. 오프로드 다시 시작.
아.
이에요.
예.
물 엄청 시원해.
그러니까 저기서 먹은 거야.
맞아. 맛있어요? 바나나 치즈를 주셨어요.
오빠 거기 가서.
와.
아,
집에 갑시다. <laughs>
잘 놀았죠?
잘 놀았어요.
블랙 라바였습니다.
집에 갑시다.
라바 멋있었습니다.
좋은 선택이었어요.
지프도 멋있었어요.
네네네네. 아, 상관없어요. 네네네.
다이닝 어디가 있어요?
여기 바로 여기 안쪽이
감사합니다.
카페의 view가 진짜 멋있습니다.
갈 때는 시간도 많이 걸려요.
아.
저기다가 여기 우붓 또 뭐 어디서 뭐 우붓 시내에서는.